내가 우는데? <laughs> 진짜 누군가를 진지하게 만난다 않고
음.
진짜 일도 생각하고 싶지 않고.
우리 경수 씨도 편지를 썼겠죠.
안 접고.
음?
어.
성격이 약간 보이는 것 같아요, 여기서도.
진짜.
상남자네.
누구시죠? 아, 국화 씨. 예. 다들 편지를 좀 어느 정도 써놨나 봐요.
예.
음.
예. 아, 나한테 편지가 왔네. 발견하고.
필력이 어떠실지 궁금하다, 경수님. 간단 명료하네요.
예, 예,
짧네요.
음.
저렇게 좀 짧아도 묵직한 멘트들 또 오, 오죠? 오죠? 어, 오잖아.
예.
저는 안 오는데.
아, 네, 네. 아, 어, 왜냐면 마지막 미션 치고는 조금 짧았다.
저는 안 온, 예, 예. 좀 부족했다.
예.
예, 괜찮았어요?
아, 예, 예, 예.
예.
솔직해서 감사합니다.
예.
예.
이제 편지를 쓰신.
이제 써요?
어, 아, 편지.
자, 봐야 되는데.
어?
저거 봤어?
있어, 있어.
아니, 저거 봤어?
뭐? 어, 몰라.
아니, <laughs> 경수 씨 거라고요.
어, 같은데?
응.
이걸 왜 안 봤어?
어?
아니, 왜 안 보냐고요?
아, 누구 거야? 어? 내 거구나.
<laughs> 바보야.
어.
어, 그 짧은 시간에 뭐라고 쓰셨을까?
짧네요.
음. 구나.
서로 좋아하는 마음이 있으니까.
바보다, 진짜.
진짜. 아니, 그게 그렇게 있는데 왜 못 봐?
어. 그러게. 보고 싶은 것만 보나 봐.
빨리 들어가. 그냥 오늘 그냥 <laughs> 나오지 마.
너도 가 있어, 방에 그럼. 아니, 거실, 공용 거실에? 공용 거실 있어. 나 그럼 바로 갈게, 넘어갈게. 파카가 있고.
이제 나.
경수 씨 미리 축하합니다.
네, 축하드려요, 진짜.
아, 축하합니다. 우리 국화 씨하고 십사 기 경수 씨 미리 축하드립니다. 음.
어?
언제?
뭐 있나 보다.
선물 준비하셨나 보다.
어? 예전에 이분이 이렇게 액자 같은 거 막 해가지고 만들고 막 그 감동의 한 방이 있거든요.
맞아요.
마지막 날.
네, 다이어리 같은 거 쓰셨잖아요.
맞아요.
예, 다이어리 쓰고 막 어, 사진 막 인쇄해가지고 프린터로.
그죠?
이벤트남.
음. 저 조그마한 상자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
상남자 같으신데 또 다른 반전 매력이 또 있으세요. 음.
맞아요.
안에 누구 있어?
모르겠어. 어.
어, 또 뒤로 숨기시고.
저 뭐지? 성경책이 아니.
없어?
있어, 언니들.
아, 너네 방 그거 지저분하지?
단둘이 있을 곳을 지금 찾나 본데요?
왜 다, 왜 또 내 눈에 뭐가 보여?
응? 어?
뭐가?
뒤로 숨기지만 숨겨지지
왜 당황하고 그래?
아니야, 우리 뭐 미션 줬어, 미션.
않아요.
여기 낮술 제작진이 준 거야.
아, 진짜? 아, 그래?
플레이 보고 이거대로 하래.
제작진이? 플레이라뇨?
뭐지?
어, 진짜?
응.
플레이?
이것 봐, 낮술 제작진이 준 거잖아. 플레이 누르라는데? 그래서?
뭐 영상인가 보다.
영상 만들었나 봐.
아, 야, 사진에서 이제 또 하나 업그레이드가 됐네, 저분.
와.
어, 영상으로 발전이 되셨네요.
야, 영상 프로포즈.
아,
저거 진짜 마음이에요. 영상 편집하는 거요.
예.
진짜 몇 시간이고 걸려요.
맞아요,
저는
예.
맞아요.
진짜
짬내가지고 한 거죠.
와. 어.
이거 이 글씨는 낚시였고,
그니까.
음.
진짜가 영상이었네. 그죠?
네. 보통 프로포즈 할 때 많이 하잖아요.
이걸 언제 만드신 거지?
너무 섬세하시고 너무 다정하시다.
자, 어떤 영상인지 우리도 보고 싶은데. 캐리어가, 아. 다 준비했네.
하나 찍으셨어.
<gasps>
다 준비했어.
감동이다.
진짜.
한 남자가 너를 자꾸 터치하는 게 짜증나긴
아!
이걸 찍어놨었네.
했지만,
어.
아, 지금 핸드폰으로
어머.
음식 찍는 척 국화를 담아.
와.
거의 지금 백 일 그 이벤트 같지 않아요?
네, 네.
일 주년 이벤트.
나는 연애 세기죠. 결정타. 아, 아이폰 것도 많이 나네.
너무 감성적이야.
엄청 감동이겠다, 진짜.
이 정도면 가야지. 아, 이 정도면.
네. 스토리가 있네요.
음.
그러니까 처음에 딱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겼을 때 이제 자기가 작업을 시작한 거죠.
네.
음.
어.
편지가 짧은 이유가 있었어요.
음, 음.
응.
아, 이걸 언제 했어? <laughs> 와, 대박.
못 잤어, 잠. 그래서.
어?
그래.
잠 못 잤어, 그래서.
진짜?
이거 진짜 방 꼴딱새 생각보다 어려워요.
아, 컴퓨터를 편 진짜?
야. 어머.
집에서 컴퓨터 뜯어왔어?
요즘에는
이거 본체 뜯어오는 거 이거요? 남자가 집에서 본체를 뜯어왔다?
크다.
이거는 집을 갖다가 해온 거나 마찬가지예요.
아, 해온 거예요.
네.
<laughs> 그래요?
대단한 거거든요.
네.
<laughs>
웬만하면 이동 안 하거든. 저 모니터에 연결해가지고 여러분 이거 인정해줘야 됩니다.
어머.
와, 진짜 인정이에요, 이거는.
와, 이렇게 해가지고 편집을 했네 혼자. 이 정도 영상 퀄리티면은 엔터테인먼트에서 스카우트 해야 되지 않나?
와, 여섯 시 이십오 분 새벽.
네 시간 동안.
진짜 감동이다.
응.
진심.
응. 내가 우는데? <laughs>
응, 응, 경수 씨가 울어. 어머.
음.
진짜 울어?
안 울어. 음.
진짜 마음이 크신가 봐요.
뭔가 감정이.
어.
아, 진짜 이런 마음 생길 줄 몰랐는데.
음.
진짜 누군가를 진지하게 만난다는 거
음.
진짜 일도 생각하고 싶지 않고. 음.
너무 많이 울어.
그래서 음, 너무 고마워 진짜.
진짜.
너가 이 자리에 와서 너무 고맙고.
근데 너무 뭐라 해야 되지?
음.
내가 여기 온 게 진짜 그냥 너무 다 만들어진 것 같아.
음, 음.
만나려고.
아,
오.
음.
아.
음.
근데 지금 삼십의 마지막 끝자락에 이런, 이런 진짜 알콩달콩 너무 예쁘잖아.
음, 음. 음. 음.
음.
진짜 나한테 약간 삼십의 마지막에 준 선물 같은 음.
아, 진짜? 음.
되게 원했지만 이런, 이런 관계가, 이런 예쁜 관계가 만들어지기가 쉽지 않거든.
음, 음. 어. 어. 그치, 맞아.
그럼요.
잘 왔다, 진짜.
국화 씨는 웬만하면 좀 울만한데 안 우네.
좀 빠르긴 해요, 울기에는. 네.
그렇긴 하죠.
이렇게까지 진짜 나에게 이렇게 정성을 쏟아준 사람이 최근엔 없었거든요. 삼십 대 때는. 되게 감사했어요. 근데 제가 안 울고 경수님이 <laughs> 울었어요.
경수 씨만 실컷 울었네. 음.
되려 만들면서 본인이 더 감동스럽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자기가 이런 감정을 느낀다는 게. 그러니까 남자가 저, 저의, 저로 인해 울었던 건 이십 대 초반을 제외하고 없었거든요.
음.
음.
만약에 만약에 관계가 지속된다면 되게 소중하게 지켜내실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.
됐습니다. 아, 우리 국화와 경수.
와.
아, 너무 좋습니다. 훌륭합니다.